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엔 저희가 파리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와인과 미식의 지방으로 유명한 브루고뉴 지방을 지나는데요. 이전에 디종에 여행 갔었을 때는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이라서 영상 클립은 따로 남은 게 없지만, 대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차 안에서 디종을 지나면서 브루고뉴 지방이랑 디종에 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가을, 겨울에 많이 떠올리는 버건디라는 색깔의 이름이 어디서 유래됐는지 아시나요? 버건디는 프랑스 브루고뉴 지방의 와인을 일컫는 말로, 버건디 색의 유래는 단어 그대로 와인의 색에서 따온 컬러를 말합니다. 자, 이제 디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디종에 가면 먹을 것도 되게 많고요. 부엉이 길이 큰 이제 주요 디종에 있는 명소들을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디종 성당에 가면 그 측면 쪽에 부엉이 모양의 동상이 지금은 이제 더 이상은 부엉이 같이는 안 보이지만 그걸 이렇게 만지면 이제 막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부엉이 길을 쭉 따라가시다가 나중에 이제 성당에 가시면은 그런 거를 보실 수 있어요. 하도 만져서 부엉이가 부엉이 형태가 아니에요. 그냥 뭔가 이렇게 동그란 원형의 어떤 돌덩이 하나가 <laughs> 벽에 있는데, 그리고 디종에 가면 또 이제 기념으로 사올 수 있는 게 저 예전에 사놓은 부엉이 자석이 있어요. 자석들이 진짜 많은데 그중에 제일 아끼는 자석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또 다른 게 이제 디종 하면은 제일 유명한 디종 머스타드. 머스타드 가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중에 제일 큰 가게가 딱 성당 옆에 있어요. 그 가게에 가면 머스타드도 종류별로 맛볼 수 있고, 골고루 한 번씩 먹어보고 싶다 하면 이제 조그맣게 담아져 있는 세트도 사실 수 있어요. 또 디종 올드타운이 정말 예뻐요. 저는 디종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정말 뭔가 그 노란노란색의 딱 그 프랑스 느낌? 파리랑 정말 느낌은 뭔가 비슷하면서도 그렇지만 파리만큼 사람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진짜 다닐만 하거든요. 물론 이제 디종이 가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렌트카를 해서 여행을 하면 좀 편하게 올 수는 있어도 파리에서 디종이 동쪽으로 한 200km는 가야지 있는 곳이라 조금 멀기는 해요. 디종에 아예 맘 잡고 오면 디종을 갔다가 디종으로 쭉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그 전체가 브루고뉴 지방이라서 이제 와인 투어로 할 수 있는 게 이제 뭐 거기랑 뉘상조르주랑 또 이렇게 디종에서 시작해서 본느로 내려가면서 쭉 부르고뉴 지방의 그 쫙 초원에 펼쳐진 와인 포도밭들을 다 보면서 갈 수 있는 드라이브 코스가 있어요. 정말 예뻐요. 중간중간에 이제 와이너리 같은데 들려가지고 와인 tasting도 해볼 수 있고 또 마음에 들면 와인을 사도 되고. 근데 저희는 이제 가봤던 곳이 샤또 드 포마르라고 포마르 지방에 있는 유명한 와이너리에 가가지고 tasting도 해보고 와인도 한 6병 정도 구매를 해서 왔었어요. 그건 정말 아끼고 아껴서 이제 특별한 날에 까먹는 정도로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병? 두 병 남았나? 그래요. 본느 가면은 본느에서 뭐 했지? 본느에서 밥 먹고 막. 네, 본느가 디종보다는 확실히 작은데 본느도 그냥 하루 오후 잠깐 돌아다닐만 해요.
본느도 작고 아름다운 도시.
포도밭이에요. 얘기로 돌아와서 디종에 가면 디종에 살던 그 듀크 공작의 성이 있어요. 성에 있는 그 타워를 올라갈 수 있는 투어를 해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올라가는데도 얼마 안 걸리고 계단이 몇백 개 안 돼요. 타워가 엄청 높지는 않아도 그래도 이제 올라가면 나름 디종에서는 가장 높은 곳 중에 속하니까 디종 도시 전체의 전망을 볼 수가 있어요. 투어 신청은 그 디종 tourism office에 가서 신청을 하면 되거든요. 거기서 이제 따로 다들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거기서 모여서 다 같이 움직이는 그런 식이에요. 타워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직원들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개개인별로 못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올라가면서 직원이 이제 영어랑 불어랑 둘 다 설명을 해줘요. 이제 가서 이것저것 뭐 재밌는 얘기들도 많이 듣고 그냥 간단하게 짧은 그런 역사들도 들었어요. 예. 그때 진짜 재밌게 듣고 기억이 안 나. 듣고 나서는. <laughs> 디종은 그래도 몇 번 가봤는데 몇 번 갈 때마다 좋아요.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흔하게 알고 있는 프랑스 가장 유명한 요리 중에 하나인 달팽이 요리, 에스카르고의 고장인 걸로 알고 있어요. 디종에 갔을 때 제가 처음으로 에스카르고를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물론 이제 처음에 이 에스카르고 이거 달팽이 꺼낸다고 여러 번 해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네, 정말 그 집은 진짜 맛있었어요. 솔직히 거기 가서 먹은 에스카르고가 딴 데서 먹은 것보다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토를 냅니다. 얼마?
38.5.
와우.
어마어마한 금액이네요.
그러네요.
거의 한 5만 원?
우와, 독일 도착.
방금 국경 지난 거야?
응, 국경 지났어.
훌륭하군요.